엔터프라이즈의 능력을 한번 봅시다. 일단 기본적으로 항공모함이고, 가장 가까운 적에게 1200%의 모함, 뭐라고 했지? 공작? 비행 데미지를 주고, 게다가 자신의 비행 능력치가 50% 상승, 12.5초간, 그리고 이 스킬을 발동 횟수 1회 데미지가 10% 상승, 1회 한정으로 데미지가 전투 중 종료까지 이 스킬의 데미지가 10% 상승, 1회 한정으로, 그러니까 10% 상승, 그러니까 총 나중에 가면 1420%가 된다는 거지. 이거는 데미지가 꽤나 좋고 딜러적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, 가장 가까운 적 240%의 비행 데미지를 주고, 거기에 자신의 필살기 데미지가 15% 상승 9초간, 그리고 자신의 에너지가 200 상승. 가장 가까운 적 480%, 적에게 480% 공격 데미지, 그리고 자신의 에너지가 300% 상승. 이거는 필살기 쪽으로 특화가 잘 되어 있네. 그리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가자.
<laughs> 처음부터 기대를 할 리가. 아,
タウン級軽巡洋艦。
에딘바라. 에딘바라 이미 풀 돌았는데. 아, 치노 같아서 좋아서. 좋아.
はじめ。
오메, 펑. 자, 한 번 더 들어가자. 제발 노란색, 노란색, 노란색 좀 주세요. 나 요즘 10연차로 쌀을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. 아니, 왜 화면이 멈췄어? 오메야. 나 살려줘. 좀 있어요. 이번에 스알도 안 나오네? 와, 진짜. 자, 40연차째. 땅땅. 와, 폭삼이다, 이거. 와, 이게 50연차인데. 와, 스알이 하나도 안 나와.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. 와, 잠시만. 그치. 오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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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나와주세요. 스알 하나만 나와주세요. 둘, 셋. 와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어. 이건 나온 거야. 이건 나온 거야. 와, 나온 거야. 누나, 나 죽어. 나 죽어. 나왔어. 와, 50연차에 천장이 딱 나오네. 1차 천장이. 와, 나 죽어. 오요. 엔터프라이즈. 에이스. 믿고 있었다고.
이야, 기분 좋네. 아, 이걸 50연 차에 끝내버리네. 씨, 욕 나오네. 아, 자, 이제 50천장을 한번 볼까? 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1돌 스킬 하나 풀고. 딴딴딴따라라란 따라딴따 딴따라라란 따라딴 딴따라딴따라따라따라딴따라딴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 어림도 없지. 더 가차하네. 아, 너무 좋구요. 아, 다이아 아꼈다.